한 주간의 가장 인기 있고 사랑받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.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프라이스 헌터와 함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삼성전자 김치플러스 뚜껑형 김치냉장고는 126L 위 넉넉한 용량과 뛰어난 성능으로 김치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. 친절한 설치 서비스와 모던한 디자인까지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꼭 추천해요. 4위입니다. LG 디오스 김치톡톡 217L 뚜껑형 김치냉장고는 조용하고 효율적인 디자인으로 김치 맛을 잘 유지합니다. 활용도가 높고 빠른 배송 서비스가 특징으로 대가족에게도 적합합니다. 품질과 가격 모두 만족스럽습니다. 3위입니다. 삼성전자 김치플러스 221L 뚜껑형 김치냉장고는 김치를 아삭하게 보관하는 데 최적의 선택입니다. 맞춤 보관 모드와 메탈 쿨링 기능으로 신선함을 유지하며 세련된 디자인이 주방을 한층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. 김장철 준비에 딱 맞는 제품입니다. 2위입니다. 삼성전자 김치플러스 202L 뚜껑형 김치냉장고는 많은 양의 김치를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실용적인 디자인과 에너지 효율성, 조용한 작동 덕분에 사용이 편리합니다. 다양한 보관 기능으로 김치 맛도 잘 유지됩니다. 1위입니다. LG전자 디오스 김치톡톡 217L 뚜껑식 김치냉장고는 조용하고 공간 분리가 용이해 김치 보관에 최적입니다. 1등급 에너지 효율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대가족에 적합하며 좋은 가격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